남지! 상대는 굴단.
반갑습니다.
나랑 신나게 놀자.
덱가이드 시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보실 덱은 딱 봐도 답 나오죠? 컨흑이에요. 컨흑 미러전이 나왔는데 밸런스 패치 한번 했을 때 컨흑을 준비를 했었거든요.
새거나 마찬가지라고.
준비를 했는데 그때 첫날 메타가 템포 학사랑 무기도적, 독도적이 많이 나오던 그 타이밍에 이제 제가 컨흑이 1tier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컨흑을 준비를 했었는데 굴려보니까 그거였지 이제. 이게 뭘 잡아도 쓰레기네. 드로우나 땡깁시다. 그랬죠? 그랬는데 이제 속공전사 나오고 템포학사랑 그 독도적이 최단기 퇴물이 되면서 뭐 비밀도적, 뭐 아직도 정신 못 차리는 법사들, 주문법사 계속 나오고
암레나르님의 목소리가 들리느냐?
그랬는데 결국 돌고 돌아서 다시 이제 컨흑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컨흑을 준비해봤습니다. 여기서는 들어보고 찍고 파편 넣읍시다. 이게 지금 이 미러전에서는 타케투스를 지고 알리시아를 먼저 내는 쪽이 무조건 이기거든요. 무조건 이길 수 있어요. 선빵 필승. 타케투스 먼저 내는 사람이 무조건 이겨. 그래가지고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타케투스는 잡았고 드로우 카드는 손에 있어. 다음 턴에 9장이나 가지고 내면 터지거든요. 영차. 이게 빗자루가 조금 이게 쓸 수 있는 그게 많거든요. 그 방법이 많아가지고 그 자락서스 내고 영능에 섞어도 되고 그 전갈이랑 섞어가지고 하나 암살하는데 써도 되고 그러한데 지금 좀 애매하네요. 보니까 영능을 땡겨봅시다. 땡겨보고 오, 알리시아 나왔어. 이거를 쓰고 집어넣어. 4개가 되겠죠? 다 써.
냄새는 익숙해질 거야.
요즘 이 카드 많이 쓰더라고. 잡아먹읍시다. 다음 턴에 알리시아 나갈 거예요. 알리시아 나가고 다음 턴에 타케투스 나갈 거야. 나갈 거고, 그러면 상대방은 또 10장이면 아까 그 도발카드 한 장 더 나오겠네? 어? 지금 울겠는데?
그런 영혼으로 뭘 하겠다는 거야?
<clears throat> 동전을 썼기 때문에 변기로 물을 못 내리거든요? 광폭은 못 쓸 거고, 그러면은 이거를 못 막으면은 최소 잡혔네요. 이거 필드 두 개는 뭐 남겨놓을만 하죠, 솔직히 흑마 입장에서. 하지만 그 다음에 오는 핸드가 터진다. 만약에 자락서스나 뭐 다른 것들 뭐 이렇게 큰 카드들 하나씩 터지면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
상대방 카드가 왜 이렇게 많이 없지 근데? 뭐 한 것도 없는데? 똑같이 9장. 근데 14장, 21장. 황폭 터졌고, 광분 터졌고, 뒤향 터졌고.
시간이 별로 없어.
둘 다 황천 한 장씩 나갔어. 10장인데? 혹시 뭐 이거 뭐 손 바꾸기 뭐 그런 거 있나? 전갈, 쓰레기, 불진, 네루. 어? 네루 터졌다. 이거 이겼네? 네루 덱이었구나. 이샤라즈만 안 터지면 돼요. 이샤라즈만 안 터지면 되고, 이 컨흑이 이제 와서 <laughs> 말씀드리지만 이게 속공전사랑
날 모른다고?
사제, 요즘 사제가 많이 나오거든요.
알게 될 거야.
속공전사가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드로우를 드로우 땡겨 봐야 될 것 같은데? 영혼절단?
비참 냅시다. 요즘 속공전사가 뜨면서 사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불타는 대단하군.
양꾼, 그러니까 돌량도 있었네.
자락서스님이 상대해준.
돌량 같은 것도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전사가 떴는데, 그냥 냅시다.
운전은 이렇게 하는 거지. 미안! 내게 카드가 거의 없다.
저는 아직도 이 덱이 무슨 덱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네루 덱인 것 같은데 이샤라지만 안 터지면 돼. 자락스 터졌네? 아, 다행이다. 아, 근데 수액 터진 건 좀 크네.
날 모른다고? 이제 알게 될 거야.
주문 바꿔볼게. 이게 탈진 싸움이 되는 덱인가?
카드가 다 떨어졌다.
아, 이게 프라임을 쓰는구나.
받아라!
제가 이 덱을 상대편 덱을 처음 만나봤거든요. 상대편 덱을 처음 만나봐서 사실 잘 모르겠어요. 무슨 덱인지 몰랐는데 믿는 구석이 이거였어. 광분각이죠?
믿을 수 없다.
이거 임프 군단 쓰면 재밌겠는데? 3마리 나오나? 이거 잡아볼까요? 셋이네? 오케이. 왜 안 나가는 거지? 오, 이게 잡힌다고?
냄새는 익숙해질 거야.
그렇게 많이 죽였는데? 쓰고 임프 냅시다.
여기 전사 그거 방어도 올라가는 거 걔 나오면은 좀 큰일 나겠는데? 재밌구만. 나한테 왜 이러는 건지 모르겠네. 이샤즈 나왔다.
믿을 수 없다. 완벽한 모습. 다시 태어나라. 경품권 그만.
너무 태워버린 듯이.
카드가 다 떨어졌다.
야, 위험한 친구들이 있었어. 하나 잡고, 둘 잡고, 셋 잡고, 종료. 근데 제가 뒷심이 없거든요? 이게 버티는 게 달아가지고 얘는 낼 수가 없죠 지금. 잡아먹고 종료합시다. 3. 이거 이길 수 있나? 내고 종료. 두 턴만 버티면 살 수 있죠? 4. 지고 있는 게 뭘까요?
나는 피로 거래한다.
하수인은 괜히 내줬네? 얘는 잡아야 되겠죠?
믿을 수 없다.
넘겨.
네가 이긴 이 세계는 여전히 파멸하리라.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뵙도록 할게요.